해마다 경북에서는 90개가 넘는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인기 있는 축제도 있지만 대부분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데요. 지역 축제의 내실을 다지고 자생력을 키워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성낙위 기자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역축제 실태조사 결과 해마다 경북에서 열리고 있는 각종 축제는 90여 개, 도내 23개 시군에서 평균 4개꼴로 축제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문화관광부가 전국 1,400여 개 축제를 평가해 내년에 지원할 41개 문화관광축제를 선정했는데 경북에선 4개가 포함됐습니다. 안동국제탈춤축제가 글로벌 육성축제로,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는 최우수축제, 봉화은어와 고령 대가야 체험축제는 우수축제로 지정됐습니다. 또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와 청송 도깨비 사과축제는 육성축제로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대부분의 축제는 공연과 체험 등 프로그램이 비슷하고 행사도 나열식으로 이어진다는 지적을 받아 탈락했습니다. 특히 대다수 축제가 가을 수확철에 농특산물을 주제로 집중되면서 차별성이 사라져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축제가 동네 잔치로 전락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역문화 인력 양성과 문화를 활용한 관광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지역의 문화 인력들이 어떤 전략을 가지고 그 문화적 이미지를 관광객들로 하여금 동화시킬 수 있는 역량을 발휘할 것인가가 가장 핵심적인 전략이죠.
정부 지원에 의존하기보다 축제를 산업화로 연결해 자생력을 갖출 수 있도록 고민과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성낙입니다.